안녕하세요. TV국민일보. 오늘은 외신을 중심으로 기아자동차 로고 교체설이 보도되자 네티즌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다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빌트는 최근 기아차 새로운 로고 도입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기아차 로고 교체가 가시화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아차의 엠블럼 교체설은 몇 년 전부터 꾸준히 제기되었지만 이번엔 기아의 새 로고가 특허청의 특허정보 검색 서비스인 키프리스의 상표권 출원이 됐다는 점에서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26일 키프리스에는 기아차의 새 로고 디자인 상표권 출원이 수십 건이나 올라왔습니다. 새 로고는 지난 3월 열린 2019 제네바 모토쇼에서 기아차가 선보인 차세대 크로스오버 전기 콘셉트카 이매진 바이 기아에 부착된 것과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기아 알파벳 주위를 둘러싼 빨간색 원이 생략됐고 대각선 형태로 알파벳을 모두 연결했습니다. 앞서 기아차는 지난 5월과 7월에도 같은 디자인을 키프리스에 등록한 적이 있습니다. 아우토빌트는 새로운 기아 로고에는 그림자나 다른 3D 효과가 없기 때문에 디지털 방식이 더 잘 표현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자동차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뭐든 지금보다 낫겠죠라며 대체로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로고를 세로로 세워 회전하면 온라인에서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질처럼 보인다는 우려도 나왔습니다. 기아차의 새 로고 교체에 대한 관심은 기아차의 차량 라인업 개선에 비해 밋밋한 로고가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불만이 그만큼 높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기아차는 1994년 창립 50주년을 맞아 타원형 로고를 쓰기 시작했고 이후 몇 차례 디자인 일부를 수정했지만 큰 틀에서 변화는 없었습니다. 기아차 로고가 실제로 바뀔지 여부는 아직 속단하기 이릅니다. 여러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확정된 것은 없다는 게 기아차의 입장입니다. 특허청 상표권 등록의 경우에도 반드시 교체한다는 의미보다는 혹시 모르는 분쟁에 대비해 예방조치를 한다는 성격이 강합니다. 업계에서는 기아차가 로고를 바꾼다고 해도 모든 차량을 대상으로 하기보다 하이브리드나 전기차에만 우선 적용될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우세합니다. 로고 변경에만 최대 8천억 원가량의 비용이 투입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TV국민일보였습니다.